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자, 오늘 시장 코스닥, 코스피 모두 강하게 반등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시장 하락이 상당히 깊었는데 일단은 한숨을 좀 돌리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오늘 시장 반등은 뭐 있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일단 관건은 코스피 시장이 다시 삼천선이 회복이 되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어, 여기까지 회복이 되고 나서 다시 반등 구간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하락 흐름으로 갈 것인지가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반등의 요인이라고 한다면 어, 그동안 어, 시장을 좀 짓눌렀던 이슈가 어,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됐다, 이제 그런 부분인데, 뭐 디폴트 우려 완화, 사실 뭐 디폴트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게 이제 미국은 어, 통화 정책에 있어서 달러를 찍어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의회에서 부채 한도는 당연히 늘릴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는 부분이었고, 뭐 인플레이션 우려 완화 뭐 이제 그런 것들도 뭐 상승의 요인은 되지 않고요. 그냥 이거는 뭐 단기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 오늘 기관이 좀 들어왔잖아요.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냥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갭을 메꾸기 위한 단기 매수세가 좀 몰렸다. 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천선까지 반등한 이후에 다시 방향성을 봐야 되고, 삼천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오판할 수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삼천선 가까이 회복이 됐기 때문에 아, 증시가 다시 회복이 될 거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또 다시 이제 하락 구간으로 또 떨어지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완전히 지수가 방향성을 뭐 위로 결정한 건 아니다. 이거는 기술적 반등에 불과하고 추후 어, 반등 이후에 다시 하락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것을 우리가 이제 배제하고 어, 매매할 수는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하락할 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시장이 상승할 때는 좀 과하게 베팅을 하거나 좀 세게 베팅을 해도 되, 되, 되는데 시장이 하락 흐름으로 전환이 됐을 때는 어, 최대한 좀 기다리고 시장을 어떻게 보면 좋게 보는 것보다는 안 좋게 해석을 하는 게 전 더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상승 구간을 우리가 많이 맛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구간이 확실히 이제 지났고, 지금 뭐 오늘 반등을 한 이유가 뭐 지금 그동안 주가 하락을 이끌었었던 그런 부분들이 완전히 해소가 됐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상승 이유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당연히 주가가 많이 올랐으면 좋겠고 저도 어 시장 참여자로서 시장이 많이 상승을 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냉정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주가가 하락하는 어 이 거시적인 구간에서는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어 맞습니다. 제가 그동안 시장을 겪어왔을 때는 어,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고, 충분히 어느 정도 기간 이후에 반등의 발판이 마련됐다라고 싶었을 때는 다시 뭐 강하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상승으로. 그러나 지금은 좀 이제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반등은 뭐 반가운 반등이었지만 어, 이 반등이 다시 삼천선까지 올라갔을 때 다시 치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떨어지느냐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제 개인적인 어, 판단은 삼천선까지 올라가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어, 흔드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X쪽 차트를 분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다 이제 그렇게 생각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은 어, 물론 반갑긴 하지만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오늘 상승 종목들 한번 보죠. 오늘 상승 종목들 한번 봐야 되는데, 음, 오늘 어, 홍준표 관련주들 좀 올랐습니다. 홍준표 관련주들이 좀 올랐고, 티비씨 같은 종목은 오늘 상가를 갔고, 한국선재, 경남스틸, 어, 시가총액 사, 아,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이제 홍준표 관련주들이 올랐고, 내일 이제 컷오프 하죠. 이 차 컷오프 하고 내일 네 명으로 어, 주자가 줄어드는데, 그 네 명의 줄어들 사람 중에서 거의 일 등, 이 등은 정해져 있죠. 삼 등도 거의 뭐 확실한 것 같고, 이제 사 등 싸움이 더 뭐 언론에서는 좀 볼만한 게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일 등과 이 등이 누가 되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 등과 이 등이 누가 되느냐가. 뭐 내일 일 등, 이 등 결과 발표의 수치가 뭐 나오지는 않을 거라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일 등, 이 등이 누가 되느냐가 굉장히 저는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어, 내일 확인하고 앞으로 방향성을 확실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히 오늘 좀 말씀드릴 종목이라고 한다면, 그 여러분들 다들 보셨을 수도 있지만 오징어 게임 저는 봤습니다. 저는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오픈하고 나서 그 다음 날인가요? 그 다음 날 이제 다 완주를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지는 몰랐고, 음, 덱스터 오늘 상가를 갔어요. 그래서 지금 바른손이 이 시간으로 좀 움직이던데, 음, 바른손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바른손도 있었고, 예전에 바른손 이엔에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이때 이제 다들 기억하시겠죠? 이월 달이었는데 이때 기생충으로 아카데미상 어, 받았죠. 그때 뭐 감독상, 작품상 받았었던 어, 그런 시기였죠. 그리고 코로나가 그때 막 퍼지던 시기였어요. 이월 달에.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미묘한 시기에 주가가 이천 원짜리가 칠천오백 원까지 바로 이렇게 따라 붙었거든요. 음, 기생충 그때 이제 아카데미상 상을 받았고 이제 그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갔고, 이번에 그 이 오징어 게임도 과연 음 좀 추가적으로 증시에 어 상승 요인이 될 만한 부분이 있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바른손이 이렇게 움직였었던 부분들이 앞으로 요 덱스터 움직임에 있어서 좀 참고가 될 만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항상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시게는 하실 때는 그 전에 움직였었던 그 재료의 크기나 그런 상승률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오늘 상한가를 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칠월달, 오월달서부터 그래도 점진적으로 차트가 좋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폭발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 시기에서는 굉장히 좀 매매할 거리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뭐 제가 이제 홍준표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그동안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이제 좀 몇 종목은 뺐어요. 그래서 일단 대장주 위주로 좀 보시기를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어, 좀 종목 수는 좀 줄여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이제 중국 시장이 열리는데 음, 어떻게 또 중국 시장이 반응할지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내일 다우존스 나스닥이 어떻게 반응할지도 좀 봐야 되고요. 그래서 내일 시장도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관망하면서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어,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고 이번 주 시장 마지막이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 할게요. 감사합니다.